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이 밭둑 같은데 이 빈 밭자리에서 주로 자생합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땅바닥에 찰싹 달라붙어서 여러 가지로 퍼지면서 자랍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 잎에가 이렇게 붉은 점이 있습니다. 비단을 깔아 놓은 것처럼 해서 비단풀이라고도 합니다. 이거 줄기를 따보면은 이렇게 하얀 유액이 물씬 나옵니다. 이 비단풀이라고도 하고 애기 땅 빈대입니다. 주로 이 길가 세멘 콘크리트 그 사이 틈새에서 많이 올라오고 여기처럼 주위에 풀이 없는 이런 곳, 햇빛을 쐴 수 있는 이런 곳에서 자랍니다. 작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큰 풀밭에서는 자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세멘 콘크리트 사이라든가 이렇게 풀이 없는 이런 곳에서 자라서 이게 이제 이 살아남는 이 방법입니다. 이 애기 땅빈대 비단풀은 주로 이것처럼 이렇게 무늬가 있는 애기 땅빈대를 주로 비단풀이라고도 하고, 또 무늬가 없이 비슷한 땅빈대도 있고, 또 큰 땅빈대도 무늬가 없는 것도 있습니다. 이걸 부드러운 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 가지고 말린 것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고, 또 이게 하얀 유액이 나오는데 이 효소 담아 먹으면은 아주 좋은 이 약재가 됩니다. 이 효소를 담을 때는 이걸 채취를 해 가지고 설탕과 일 대일 비율로 해서 삼 개월 정도 보관했다가 걸러내고 일 년 정도 더 숙성시켜서 물에 타서 복용합니다. 이 비단풀, 애기 땅빈대는 독성이 없고 비단풀 인삼이라고 부를 정도로 사포닌 등 성분을 풍부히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암에 좋은 효능이 있고 각종 염증을 제거하고 예, 당뇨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여성 건강에도 좋고 두통이나 치매, 감기 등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예, 비단풀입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비단풀 모습이고, 이렇게 무늬가 있는 이 비단풀을, 즉 애기 땅빈대를 주로 비단풀이라고 부릅니다. 찬성질이고 효소 담아 먹는 방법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이렇게 끝에가 노란 꽃을 이렇게 벌써 피우고 있습니다. 예, 보십시오. 줄기는 육질이고 이 새비름이 꽃핀 모습입니다. 이 새비름도 나물 약재로 좋죠. 이쪽에 새비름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린 깨풀, 이 깨풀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나물 약재로 사용하는 깨풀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왕고들빼기, 왕고들빼기가 순이 엄청 이렇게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서나물입니다. 이거 나물로 먹습니다. 서나물. 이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서나물입니다. 이제 막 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나물로 먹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또 이 옆에는 이제 박주가리가 이렇게 이제 순들이 활착하기 시작합니다. 심장형 잎 모습이고, 이거 따보면은 흰 유액이 나옵니다. 이 박주가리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이 흰 유액은 이 독성이 있기 때문에 생으로는 먹지 않는 박주가리입니다. 이게 이제 크면은 또 열매, 꽃 다 식용, 약용하는 박주가리 모습입니다. 비단풀이었습니다.